스.하! 스토리하우스 최은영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새롭게 오픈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는 일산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런 현장인데 인테리어 그대로 파주 야당동에 이제 오픈을 하게 되었어요. 어, 총 세 가지 타입으로 일 층은 테라스 타입이고요. 이 층, 삼 층은 이제 기준층, 사 층은 이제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테라스 타입입니다. 인테리어 또한 이제 블랙과 우드톤의 이제 모던함을 굉장히 잘 살린 그런 쓰리 베이 구조의 집이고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이제 공간 활용도 엄청 잘 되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평소에 내가 찾던 집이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직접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러 가실게요. 고고! 오늘 보실 세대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전용 면적 이십 평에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서른여덟 평인 테라스 타입입니다. 어, 불이 자꾸 꺼지네. 여기가 이제 전실 공간인데 전실 공간 사이즈는 이제 보통 사이즈로 나왔고요. 바닥과 이쪽 제 좌측에 있는 벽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을 하셨고, 제 우측으로 이제 화이트 톤의 키 큰 신발장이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약간 로즈 골드 톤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미스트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밖에서 이제 안에가 보이질 않아서 사생활 보호가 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어 이제 거실과 주방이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먼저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거실 공간으로 왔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가로 폭이 한 사천칠백 정도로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그런 거실 공간이고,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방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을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하셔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 이제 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향이 남동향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햇빛이 가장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고, 창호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 하우시스 이중 창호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힘펠 전열 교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좌측으로 보시면 이제 여기는 티비 아트월인데 광폭 사이즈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하셨고요.
그리고 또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여기는 소파월인데 여기는 또 블랙톤의 타일로 마감을 하셔가지고 정말 모던함의 끝판왕, 예, 그런 연출을 해주신 것 같고요. 소파 같은 경우는 한 육 인용까지 코너로 하신다고 하면 한 팔 인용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넓은 그런 거실 공간입니다. 그럼 이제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을 보시겠는데, 주방 같은 경우도 이제 오픈형이다 보니까 확 트여져 있어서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앞쪽으로 공간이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예쁘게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 이제 식탁, 사 인 식탁 충분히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양문형 냉장고 한 대짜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lift-up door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 이제 밥솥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옆쪽으로 수납장 마련이 되어 있고, 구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빼곡하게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이제 삼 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이쪽에 이제 파세코 제품의 메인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 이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요리를 하시는 분들도 넓어가지고 요리하실 때 편하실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세면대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창문이 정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거실 창과 같이 열어놓으면 맞통풍이 되어가지고 뭐 냄새나는 음식 하실 때에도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뭐 이쪽에서 요리하실 때 부족하시다고 하면 이쪽에서도 요리를 하셔가지고 그냥 바로 식탁에 놓고 드시기에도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대면식 구조다 보니까 뭐 요리하면서 가족들과 이제 소통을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그런 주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블랙톤에 이제 뭐 이런 수납장 같은 경우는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줘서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주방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시면 이쪽에 또 공간이 있어요. 여기 옆에가 이제 다용도실 공간인데 문에 방해를 받지 않아서 뭐 수납 공간 부족하다면 이쪽에 뭐 작은 수납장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용도실 보겠습니다. 다용도실 사이즈가 어, 완전 정사각형으로 되게 잘 빠졌어요. 그래갖고 활용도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뭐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놓으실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좀 더 넓게 하실 거면 뭐 수직으로 세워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공간이 또 넓다 보니까 주방에서 냉장고 공간이 하나였었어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뭐 추가 냉장고 충분히 설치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주방까지 다 보셨고 이제 제 좌측에 있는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도 크게 잘 나왔죠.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이쪽 공간으로 이제 진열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강마루로, 여기 현장은 이제 방 같은 경우는 모든 바닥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이쪽으로 보시면 창문도 이렇게 통창으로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제가 이제 도입 부분에 여기는 이제 테라스 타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에 테라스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안방에서도 테라스 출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아담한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을 보시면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정면으로 환기창이 있고 계절옷 보관하시기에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드레스룸 옆으로 이제 안방 욕실이 있는데 전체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화사하고, 그리고 거의 사이즈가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이쪽에 이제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헤드는 이렇게 골드 톤으로 포인트를 주셨고, 이쪽으로 이제 미러 수납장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가 있는데 이 두 제품은 이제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안방의 모든 공간을 다 보셨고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갈 건데, 가기 전에 여기 보니까 또 각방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여기가 안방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 여기는 그냥 정사각형으로 반듯한 구조예요. 사이즈도 커서 뭐 성인이나 어린 자녀분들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방이고, 바닥은 또 안방과는 다르게 연한 베이지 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커튼이 쳐져 있어서 창문이 안 보이지만 창문이 여기서 여기까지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채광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 보셨고요. 이제 마지막 방 보러 가기 전에 제가 설명 못했는데 이쪽 공간에도 이렇게 원목으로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수납 공간이 이 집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laughs> 가보실게요. 여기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폭은 그냥 보통이고 길이가 굉장히 길게 잘 나왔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역시 두 번째 방과 같은 마루를 사용을 하셨고, 이쪽에 이제 환기창, 채광창 들어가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침대, 책상을 뭐 설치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혹시라도 옷이 많다면 안방에 드레스룸이 굉장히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을 뭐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가기 전에 이쪽 공간에 작지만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옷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이쪽에 중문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있는데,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안방 욕실과는 사이즈는 거의 똑같아요. 근데 다른 게 있다면 거기는 골드라면 여기는 이제 블랙톤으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헤드 있고요. 이쪽에 이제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 여기는 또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없으셔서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미러 수납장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그다음에 세면대, 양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공간은 다 보셨고, 이제 마지막 남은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나가 보실게요. 여기가 이제 테라스 공간인데, 테라스 같은 경우는 폭은 그렇게 넓지는 않고 길이가 굉장히 길게 잘 나왔어요. 여기가 이제 다른 옆세대거든요. 여기를 이제 중간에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가벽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 또 반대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반대쪽 같은 경우도 요 안쪽까지 넓게 사용할 수 있게 굉장히 큰 테라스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요 경계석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뭐 펜스나 뭐 이렇게 울타리가 쳐질 거라 생각을 보고요. 또 이쪽에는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나무와 이런 잔디로 되어 있는데, 텃밭이 필요하시다면 요거 잘 정리하셔서 이 공간에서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라스의 로망이 이제 뭐 바베큐 파티나 뭐 아니면 아이들이 뭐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로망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 공간에서 바베큐 파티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또 여기는 이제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나무들이 빼곡하게 심어져 있어가지고 어, 정말 쾌적하게 테라스 생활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막힘이 없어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의 모든 공간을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요즘 파주 야당동에서 테라스 세대가 오픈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분양이 되고 있는데, 평소에 이렇게 테라스 세대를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여기 영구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이 테라스 나오셔서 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다들 무더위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